열왕기상 17장 1절부터 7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네, 열왕기상 17장에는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하죠. 근데 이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는 것은 그 시대 지금 열왕기는 여러 왕들의 이야기라고 했죠. 지금 여기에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북왕국 이스라엘, 그 당시에 왕은 가장 악명 높은 아합 왕, 또 그의 아내 이세벨 왕비, 아주 부부가 아주 얼마나 악한 사람들인지. 이제 아합은 그의 아버지 오므리의 뒤를 이어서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으로 등극한 거예요. 7대 왕 그 아합 시대에, 그 시대가 영적으로는 암흑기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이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모든 선지자를 대표할 만큼, 또 이제 나중에도 나오지만은 불의 선지자라고 일컬을 만큼 아주 능력도 탁월하고, 또 이 본문에 앞으로 이제 열왕기 상위 22장까지 있는데 열왕기 하 2장에 이르기까지 이 엘리야 선지자의 활동이 계속 이어지고요. 그의 제자는 엘리사죠. 그 엘리사에게까지 계속 이 엘리야와 엘리사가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내용들이 당분간 이제 계속 지속될 거예요.
먼저 이 엘리야라는 그 이름의 뜻이 중요하죠. 야라고 하는 것은 야웨, 흔히 여호와를 히브리 말로는 야웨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엘리야 할 때 야는 여호와, 야웨라는 뜻이고, 엘리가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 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엘리 엘리라는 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뜻인 것처럼 엘은 엘로힘, 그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엘리 하면 나의 하나님. 그러면 엘리야 무슨 뜻일까요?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 그런 뜻이죠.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 그게 왜 그의 이름이 중요한가 하면은 그 아합 왕 시절, 그 아합 왕 시절의 북왕국은요, 그 당시가 완전히 바알 숭배 사상으로 쩔어 있던 시대예요. 근데 그때 이 엘리야가 저항한 거예요. 그 나라 전체가 바알 숭배 사상에 쩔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당당히 맞서는 거예요. 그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오늘 1절을 보시면은 그가 누군가에 대해서 설명이 있어요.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네, 이것이 바로 그 시대에서 바알에 만연한 시대에 엘리야가 당당하게 하나님이 여호와시라는 사실을 그가 표현할 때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그의 엘리야라는 이름처럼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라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보내주셨지만은 엘리야의 입술에 말씀을 주신 거예요. 뭐라고 말씀을 주셨는가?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예전 성경에 보면 우로를 내리지 아니할 거야. 그 비우자 이슬로자를 써서 우로라는 게 비와 이슬이라는 거예요.
당시 바알을 왜 바알 숭배 사상에 쪄들었는가 하면요, 바알은 한마디로 하면 풍요를 상징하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무조건 모든 것을 다 잘 되게 해주겠다. <laughs> 그럼 얼마나 좋아요. 예? 하나님은 무조건 모든 것을 다 잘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근데 바알은 무조건 모든 것을 다 잘해 주겠다고 그러면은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 바알은 오늘도요, 어디에 붙어 있는 신인 줄 아세요? 이 돈신이에요. 돈에 붙어 있는 신이에요. 돈이면 뭐든지 다 될 거로 착각하면 그게 바알신이에요. 오늘도 보면은 모든 걸 다 돈으로 해결하려는 시대잖아요. 이게 바알의 사상이에요. 모든 것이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옛날 바알 사상이라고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기 때문에 당시 농경사회에서 모든 농사는 바알이 비를 내려주고 이슬도 내려주고 그래서 풍년이 든다고 믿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에 갑자기 엘리야가 도전한 거예요. 내가 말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대로 앞으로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하늘을 닫으실 거라는 거예요. 당당하게 맞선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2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래서 중요한 게 뭘까요? 말씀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주신 주일의 말씀 참 중요하죠. 근데 어제 주신 말씀 중에 신명기 30장 14절 말씀 여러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신명기 30장 14절 말씀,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이 매우 가깝기 때문에 입에 있고 마음에 있으므로 네가 이 일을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그런 말씀을 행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이 매우 가까워야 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내 마음에 있어야 되고 내 입술에 있으면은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신명기 30장 14절 말씀을 잊지 마세요. 사무엘하 23장 2절도 얼마나 가까운지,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그렇게 말씀하신 죠.
여러분, 말씀이 임하면, 지금 이 엘리야는 자기 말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담대하게 아합 왕 앞에 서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내게 임해야 돼요. 내 마음에, 내 입술에. 그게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울 때 그 말씀은 내가 행할 수 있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지가 않죠. 말씀이 내게 임하면 말씀대로 사는 것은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말씀이 매우 가깝다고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데도 우리는 말씀을 너무 막연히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거나 무시하고 살죠. 그러면서도 세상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돈의 신, 그게 오늘날 바알의 사상이죠. 오늘 우리 속에도 바알의 사상이 들어와 있어요. 그 바알의 정신이 우리 속에 있다니까요. 그런 걸 이기려면 어떡합니까? 이 엘리야에게 말씀이 임한 것처럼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만 바알의 사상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자, 또 말씀이 그에게 임하기를 이제 명령하시는 거죠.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랬습니다. 왜 숨어야 될까요? 아합이 지금 이 엘리야를 어떻게 하든지 잡아서 처단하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숨을 수밖에 없는 환경. 그래서 하나님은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쪽으로 숨겨 놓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편이라고 하는 걸 요단강을 건너서 동편이에요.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이 서편 가나안에 들어와 사는데 동편, 그러니까 요단을 건넌 맞은편에 거기에 그릿이라고 하는 시냇가에 숨겨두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시냇물을 마시게 하고 또 까마귀들에게 명령하기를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여러분, 까마귀라고 하는 건요, 이제 성경에는 상징이 들어있으니까 까마귀는 부정적 이미지의 짐승이란 말이에요. 우리도 까마귀가 울면은 불길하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옛날 사람들이 까마귀가 울면은 누가 돌아가실라는가 보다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까마귀가 얼마나 후각이 발달했는지 벌써 이게 사람이 죽어갈 냄새를 맡고 그 주변에서 까마귀가 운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까마귀가 울면은 사람이 죽는다고 불길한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나 우리의 문화 속에서나 이 까마귀의 이미지는 불길한 이미지예요. <laughs> 불결하고 불길한 이미지라고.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 부정적인 이미지인 까마귀까지도 사용하시는 거예요. 까마귀를 시켜서 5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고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까마귀라는 것이 오늘날 여러분 실제 상황일 수도 있고 오늘 우리에게는 상징적 의미일 수도 있어요. 까마귀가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을 상징할 수도 있어요. 때로 보면요, 주님의 교회에 보면 까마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요즘 보면은 용한 무당들이 교회 가야 당신은 살팔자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그런 사람도 어떻게 보면 까마귀처럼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교회가 얼마나 전도가 안 되면 무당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실까요? 예? 당신 팔자는 <laughs> 교회 가서 가면 살팔자다 그러면 그래서 교회로 오는 사람도 있어요. 참 신기하죠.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무당이 전도를 해주고 있다고. 그럼 보면은 아, 이게 또 까마귀의 역사구나. 하나님이 까마귀 같은 존재들을 시대마다 쓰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하죠. 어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까마귀 같은 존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용하신지 몰라요. 그들은 비록 하나님을 모르고 하는 행동이지만은 하나님은 은연중에 그들을 쓰신다는 거죠. 그것이 까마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이 엘리야를 숨겨두시고 거기 계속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입니까? 그런데요, 여기에 보면 7절 이미 이 엘리야가 선포한 대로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게 되었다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엘리야는 중요한 게 우선순위예요. 우선순위가 뭘까요? 그에게 말씀이 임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우선순위는 무엇이 돼야 될까요? 말씀이 내게 임하는 삶이 되어야 돼요. 말씀이 임해야 되고 말씀 다음에 기도가 보태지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약속하셨으니 말씀이 임한 삶 속에 기도의 능력이 보태지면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이 기도 가운데서 이제 마침내 우리를 통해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야고보서 5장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지금 이 말씀이죠. 야고보가 지금 여기에 열왕기상 17장에 이 엘리야 시대에 있었던 사건을 통해서 교훈해 주시는 거예요. 그는 뭐예요? 엘리야는 우리랑 비교할 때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엘리야도 연약한 사람이고 인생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엘리야나 우리나 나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예? 다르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르지 않은데 뭐가 같지 않았는가? 뭐가 같지 않았어요? 간절히 기도한 것이 같지 않은 거예요. 예? 다르지 않은 거는 그도 인생이고 우리가 다 인생이라는 사실은 다르지 않아요. 그와 우리는 성정이 같다는 거예요. 성정이 뭐예요? 우리의 연약함. 그나 나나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무엇이 같지 않은가? 기도. 우리도 기도를 하는데 같지 않은 기도라는, 우리와 같지 않은 기도. 뭐가 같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함이 다른 거예요. 간절함 속에 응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임하고 간절히 기도하면 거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온전한 응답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씀과 상관없이 기도하면 응답 안 되는 거 당연하죠. 말씀과 상관없이 기도하는 거는 내 욕심의 기도니까 응답이 될 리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이 신앙을 잘 돌아보셔야 돼요. 먼저 말씀 속에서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기도 제목도 다 들어있다고요. 여러분, 먼저 말씀을 사모하셔야 돼요. 말씀이 내게 임할 때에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그 말씀대로 기도의 능력도 하나님이 깨닫는 지혜도 거기에 다 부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주신 엘리야와 우리의 공통점과 다른 점이 뭘까? <laughs> 공통점 뭐예요? 성정이 같다. 이거 공통점이에요. 다른 점 뭐예요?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다른 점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점과 다른 점, 거기서 차이를 발견해요. 아, 이게 내게 문제구나. 뭐가 문제예요? 우리에게는 말씀이 임하지 않는 게 문제고, 말씀이 임하지도 않으니 기도하면 그 기도가 얼마나 허공에만 떠 있는 기도겠어요. 말씀이 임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은 100% 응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선순위는 말씀이 임하도록 여러분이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말씀이 임하면 기도가 얼마나 깊어지는지 몰라요. 예? 내년도에 우리 교회 표어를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라, 그렇게 제가 정했거든요. 근데 왜 말씀을 붙잡는가 하면 올해 우리 기도가 응답하리라는 것이잖아요. 근데 응답이 대체로 말씀 속에 있어요. 그래서 응답하리라는 그 답으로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면 되겠다. 그래서 누가복음 5장 5절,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 깨우쳐 주신 것처럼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면 된다. 응답의 비결은 말씀 속에 있어요. 이런 말씀을 소중히 여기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 저는 말씀을 읊조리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저는 아침마다 말씀을 읊조리거든요. 그 말씀을 읊조릴 때마다 말씀이 내 안에 녹아지고 스며드는 것을 저도 많이 체험합니다. 여러분, 말씀 붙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 붙잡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응답이 있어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시고, 엘리야는 말씀이 임했고 말씀이 임한 대로 기도했을 때 우리와 성정이 같은 그는 간절히 기도함 가운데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이 응답 주신 사람 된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이런 귀한 이런 약속대로 이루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